아침 여덟 시인데 지금 아침 기온이 십일 도입니다. 홍콩도 일월에는 춥네요. 낮 되면은 이제 조금 가을 날씨라서 한 십팔 도까지 올라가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십일 도라서 저 겨울 잠바 한국에서 갖고 온 거 지금 입고 있습니다. 트레킹을 갈 건데요. 섬으로 갈 겁니다. 그 주윤발이 그 태어났다고 하는 라마섬인데요. 제가 예전에 혼자서 한 십이 년 전에 어, 이천십이 년도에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십삼 년 만에 에, 가는데 오늘 올해는 이제 저희 아들이랑 같이 가볼 생각입니다. 홍콩 온 김에 홍콩 섬에 한번 트레킹을 한번 같이 떠나보시죠.
음. 어, 뭐야, 신호 바뀌었었네.
죽 같은 것도 있고 면도 있고. 아, 뭐지 이게?
안심 돼지고기.
음, 안심 돼지고기 육수로 만든 면, 볶음면. 그다음에 아침에 죽 하나 시켰습니다.
어, 고기 완자가 들어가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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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침엔 속풀이 좋지 않냐?
의외로 괜찮네.
음, 요거랑 요거 요 두 개가 사십, 한 육, 칠천 원 정도 되네. 삼십육, 요게 오천 원. 어, 음. 삼계탕 맛인데?
그냥 삼계탕에 고기 같지 않은데?
향이, 향이.
얘 맛있다.
맛있어? 너 많이 먹어라. 아빠 취향 아니고.
내 소스.
연한 라면. 육수 맛이 조금 연하다. 이게 네 건가 내 건가?
둘 다 쓰세요.
아무튼 든든하게 먹고 한번 트레킹 한번 해봅시다. 이 배 타는 데로 가야 되고 센트럴까지 가서 센트럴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도보로 배 타는 곳으로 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가게도 아까 내가 봤거든. 옥토퍼스 카드가 되더라고. 그러니까 아까도 써보니까 동전이 안 생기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배 타러 가려면 이 센트럴 A, A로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네, 여기 부두 Pier 사에 도착했는데요. 예, 일단은 용수완으로 들어가서 어, 트레킹을 한 다음에 속쿠완으로 해서 다시 이 부두로 돌아오는 이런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배도 탈 수 있네요. 배도 탈 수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홉 시 반 배라고 하네요. 라마섬 이렇게 생겼고요. 용수완이라는 곳으로 내릴 겁니다. 용수완. 여기서 이제 트레킹을 쭉 해서 예, 속쿠완 일로 와서 여기서도 배를 타고 홍콩으로 들어가는 걸로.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라마 아일랜드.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오, 이게 뭐야? 차가 특이하다. 일 인승이야. <laughs> 자전거를 많이 넣어놨네. 십삼 년 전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 십삼 년 만에 다시 왔네요. 어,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라 아들과 같이 왔습니다. 바닷가에 저렇게 깃발을, 깃발을 저렇게 많이 저기 달더라. 표식인지 뭐 자기들 마을 사람들에 대한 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보다는 그래도 많이 줄었어요. 엄청 많았어. 배, 배마다 저런 깃발을 많이 달았었거든. 한적한 어촌 마을입니다. 홍콩의 또 화려함도 좋지만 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우와, 이 나무 봐봐. 우와. 아홉 시 반에 배를 탔는데 지금 도착하니까 열 시네요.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부두 입구 조금만 지나면 이렇게 식당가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해산물 위주로 해서 많이 팔더라고. 어, 식당에 사람들이 꽤 있죠. 우와, 만두? 뭐야? 우와. 우와, 엄청 크다 이거. 우와.
징그럽게 생겼는데?
어, 그릇을 건조하고 있나 보다. <laughs> 어, 이 여기도 바로 입구에 현금 지역기도 있네요. 이거 뭐야?
우리 어제 마트에서 음료수를 샀기 때문에, 그지? 따로 뭐 살 거는 딱히 없잖아.
가방 안에 다 들어있어.
어, 술도 파네요. 요, 이 용수완이 시작이자 다시 돌아오지 않아. 다른 트레킹을 해서 다른 마을로 넘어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다시 들어갈 거네. 어.
하나하나 다 봐야겠다.
어, 이게 마지막이야. <laughs>
香你係都係兩套，一樣一樣咁嘅香。
고기를 이렇게 팝니다. 네, 오른쪽으로 직진입니다. 여기가 타이위엔 빌리지라고 하나 봅니다. 어. 아까 저기서 봤던 저게 이 마을의 교통수단인가 봐. 택시가 없네. 택시가 못 다니겠다. 도로가 좁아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한적한 시골길 같다. 잠깐 보고 가자. 우와. 아마도 저 산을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샤워실도 있네. 여름에는 여기 해수욕장으로 하나 보다. 네, 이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이 고기 구워 먹는 이 장소가 따로 있나 봐. 바베큐. 아, 바베큐 할 수 있는 곳이네. 우와. 삼겹살 저 준비해가지고 구워 먹으면 되겠다.
응.
이 고기 구워가지고 숯불에 철판 갖고 와가지고,
응.
오, 바다 바라보면서.
저녁에 맛있게 먹으면 좋겠네.
<laughs> 테이블도 세팅되어 있네. 야, 야, 이 트레킹 코스를 러닝을 하네. 멋있다. 너도 할 수 있잖아. 근데 어, 아니 아니 아니.
형, 보여줘요 지금? 지금 빨리 이거 옷 벗고 나시 나시 지금 나시 안에 있는데 지금
아, 그러니까 옷을 잘못 선택해갖고
나시 입고 다 뛰는 거 보여드릴까?
네가 뛰기 시작하면 내가 너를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와이파이도 안 되지.
오, 길 이쁘다. 구글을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돼.
귀신 들린 거 아니? 홍콩 귀신.
홍콩 귀신. 오, 그 유명한 홍콩 귀신. 아, 직진이네.
우회전 꺾으면 절벽인데 우회전으로 떨어지라는데.
요 가다가 꺾는 데가 있지 않을까? 오, 다행히도 앞에 우회전 나왔다. 어. 홍콩 귀신 만난 줄 알았네. <laughs> 야, 경사가 상당하다.
응.
네, 지금 현위치가 여기네요. 저희가 이제 여기서 쭉 해서 이만큼 왔고, 이제 절반 정도 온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가면 자, 끝입니다. 날카로운 톱니 같은데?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정자 아니에요?
어, 정자가 있다. 잠깐 갔다 갈까? 여기 앉아서 쉬어가기도 하나 보다.
응.
무슨 양식을 하나? 자연스럽게 기댈 수 있게 되어 있네.
응.
이 구멍을 내놔서 물이 빠지게끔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물이 이렇게 고일 거 아니야? 일로 빠져나가게. 이렇게. 오, 덥지?
응.
덥다고 옷을 벗어 던지고. 역시 젊음이 좋긴 해. <laughs> 이거 사진 한번 찍자. 라소싱 빌리지. 외국인들도 많네.
기억나요?
어, 예전에 이 집이 기억난다.
예전이면 언제적이지?
십삼 년 전. <laughs> 아, 이 집이 사진이 있나 모르겠네.
어.
아빠가
십삼 년 전이면 아빠 삼십 대 때다.
그래, 사진이 있, 있을 거야.
와.
어, 이 집이구나.
이제 막상 끝이 다가오는데 아쉬운 마음이 드십니까?
어, 어, 어. 아쉬워.
난 좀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럼 다시 돌아갈까?
아니요.
<laughs> 오, 택시 온다, 택시. 저 앞에 번호판이 있다니까.
어. 어.
번호판이 있어. 저기 진짜 이 마을의 교통수단인 게 맞아.
응.
하긴 이 좁은 길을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응.
할아버지들 사진 찍으러 오셨네. 물결이 잔잔하다.
응.
섬이 잔잔하니. 그래.
오늘 한국의 날씨가 아주 추워가지고 철원에 영하 이십 도라고 그러는데, 아, 같은 날 지금 홍콩의 라마섬은 영상 십사 도 초록초록합니다. 한국에도 물론 좋은 데가 많은데 한국에도 다 둘러보시고 이렇게 추운 겨울에 따뜻한 이런 데 와서 트레킹 한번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 동네의 마을의 특징을 잘 표현한 그림인 것 같습니다. Rainbow Seafood랍니다. 오, 갑오징어. 뭐야, 통나무가 누워있는 줄 알았네. 어, 트레킹을 마치고 다시 여기 부두항에 왔는데요. 여기 이제 센트럴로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 센트럴 갈 때는 이 번 포트, 이 번 포트를 이용하면 되고요. 어, 처음에 저희가 이제 센트럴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어, 용수완으로 들어왔지 않습니까? 한 삼십 분 소요되더라고요. 그리고 용수완에서 여기까지, 속쿠완까지 트레킹이 저희 둘이서 걸었을 때 한 시간 한 오 분 정도 네, 소요가 됐습니다.
음.
잔잔하게 한번 좀 이게 산책 삼아, 그렇게 힘든 건 없었잖아. 어, 길도 아주 잘 돼 있고 하니까요. 한번 시간 <laughs> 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한번 트레킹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어, 짱난 바이 크리스탈 제이드라는 어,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제일 먼저 나온 게 탄탄면입니다. 예, 탄탄면하고 볶음밥하고 마파두부.
응.
예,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시켰습니다. 볶음밥 나왔습니다. 일단 기본으로 땅콩하고 차가 나옵니다. 이거는 차는 또 따로 비용이 추가되겠죠. 마파두부? 마파두부가 나왔습니다. 어, 밥이 안 나오네. 밥을 따로 하나, 공깃밥을 하나 따로 추가로 시켰습니다. 네, 맛있어 보인다. 오, 밥이 나왔어. 오, 두부가 엄청 부드럽다. 연두부다, 연두부. 그리고 이 향신료가 있는데 애하지만 나름 또 맛있어. 밥도둑이다, 밥도둑. 홍콩에 와서니까 진정한 그 원래의 맛을 느껴본 느낌? 자극적이면서 계속 먹게 만드네.
나중에 나와서 그렇지. 먼저 스타트를 마파두부로 끊었으면 진짜 많이 먹었어.
음. 마파두부 두 개만, 두 개 시키고 공깃밥 세 개 시킬 걸 그랬나? <laughs> 여기 딤섬도 유명하긴 한데 볶음밥하고 탄탄면하고 마파두부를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요.